여호수아 제십구 장. 시므온 지파가 분배받은 땅은 유다 지파의 땅 남부에 있었습니다. 이 지파는 야곱의 축복에 암시되어 있습니다. 장 사천구백오십칠. 스불론 지파가 분배받은 땅은 갈릴리 긴네롯의 서쪽부터 지중해 해안 부근까지 걸쳐 있었습니다. 잇사갈 지파가 받은 땅은 요단강 부근의 갈릴리 바다 바로 아래부터 서쪽으로 다볼산을 지나 남서쪽으로 므낫세 지파 땅의 북쪽 경계인 므깃도까지 이어집니다. 아셀 지파가 받은 땅은 서쪽으로 지중해에 잇닿아 있는 길고 넓은 땅이었습니다. 동쪽으로는 납달리 땅과 스불론 땅에 맞닿아 있었고 남쪽으로 갈멜산에서부터 북쪽으로 두로에까지 뻗어 있었습니다. 납달리 땅도 길게 뻗은 모양으로 북쪽 경계는 전체 지파가 차지한 북쪽 끝이 되었습니다. 서쪽으로는 아셀 땅과 맞닿아 있으며 남쪽으로는 스불론의 북쪽 경계와 닿았고 동쪽으로는 갈릴리 바다를 마주보고 있었으며 납달리 땅의 동북쪽 경계선은 하솔성과 단을 지나 계속 북쪽으로 이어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갈릴리 사역은 주로 이 지역에서 하셨습니다. 사 구십일 이마 사백십삼 십칠. 단 지파가 받은 땅은 유다 땅의 북쪽, 에브라임 지파가 받은 땅의 남쪽에 있는 유자 모양의 좁은 끈처럼 생긴 곳이었습니다. 유자의 왼쪽 끝에는 지중해가 있고 욥바는 지중해 해안 쪽으로 단 지파에게 속한 땅의 북쪽에 있었습니다. 이후에 단 지파는 원래 분배받은 땅을 정복하는데 실패하고 사백삼십사 삼십육 북동쪽에 있는 레셈라이스를 정복, 단은 갈릴리 바다와 하솔의 북쪽에 있는 지역을 정복하고 그 지역의 이름을 단으로 바꾸었습니다. 수 천구백사십칠 사십팔 사천팔백이십칠 이십구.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으로부터 자신이 거주할 땅을 받았습니다. 그 땅은 그가 속한 에브라임 지파민 백삼십팔가 분배받은 산악지역 가운데서 받은 곳입니다. 세겜에서 남서쪽으로 이십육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딤나세라라는 성읍을 세웠습니다. 여호수아가 받은 이 땅은 갈렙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약속에 포함된 것이었습니다. 아민 천사백삼십.